자, 각 중심으로 배열되어 있을 때는, 각 중심으로 배열될 때는 우리가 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습니다. 각 중심이다 그러면 사인 법칙. 이 각이 45도고 여기는 75도이기 때문에 외각이 75도죠. 그러면 여기는 30도가 나오겠네요. 그럼 이거에 75도라 그랬기 때문에 여기는 45도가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45도와 75도를 더하게 되면 여기는 45와 75를 더하게 되면 0이고 이거니까 120이니까 이게 60도가 나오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AD 길이가 지금 A고 CD 길이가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30도에서 마주보는 변이 2일 때 45도일 때 마주보는 변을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사인 30도분의 2는 사인 45도분의 A가 나오겠죠. 그래서 사인 30도가 2분의 1이기 때문에 역수니까 4가 나오겠죠. 그리고 사인 45도로 곱하니까 2분의 루트 2가 나오면서 A의 값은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2 루트 2가 나오고요. B의 값을 보려면 45도에 마주보는 변이죠, 지금. 그러면 45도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B는 60도에서 마주보는 변이 A죠. 그러니까 사인 60도분의 A가 지금 2 루트 2였죠. 2 루트 2. 그래서 B의 값을 보는 거죠. 그럼 2 루트 2라는 사인 60도라는 것은 2분의 루트 3인데 역수니까 루트 3분의 2가 나오고요. 사인 45도를 그대로 곱하니까 2분의 루트 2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약분되고 루트 3분의 4가 나오겠죠. B는. 그래서 B의 값이 이렇게 나와서 B의 값은 루트 3분의 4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A를 제곱하게 되면 8이 나오고요. 이걸 제곱하면 3분의 16인데 3이 약분되니까 이건 16이 나오겠죠. 그래서 답은 24가 답이 되겠네요. 자, 각 중심이다 그러면 사인 법칙, 변 중심이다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쓰시면 되겠어요.